그래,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시는 거예요? 네.
이건
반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회에서 나왔어요. 예수 믿고 천국 간대요. 네, 혹시 예수 믿으세요?
어머니 죄 있으시면 인간이다 지옥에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빨간불인데? 네. 우리의 죄를 대신하셔서 죽으셨는데 이걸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기만 하면 우리 구원을 얻을 수 있어요. 입으로 시인하는 거 엄청 쉬운데 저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아, 너무 안타까워요. 진짜 지옥 가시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아, 어떻게 상관없어요. 어머니 영원히 뜨거운 불에서 타야 되는데 거긴 죽을 수도 없어요. 끝이 없어요, 어머니. 아, 어머니 너무 절에 다니고 거의 예수 믿으셔야 되는데 어머님이 집안의 소망이실 수도 있어요. 다 절에 다니면. 어머니 30초면 되는데 저 한번 따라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어머니 언젠가는 예수님 찾아가실 거예요. 오늘 이 순간이 아마 기억에 남으실 거예요. 어머니. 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 있잖아. 너 죄인이라고 생각해? 우리 모두 죄인이거든. 너 죄인이라고 생각해? 그건 아닌가? 죄인은 아닌가?
네.
거짓말 한 적 없어. 있어, 없어?
많아요. 네.
<laughs> 혹시 지갑에 막 손대고 그런 적 있어, 없어?
그거는 있어요.
그건 없어. 근데 거짓말 했지? 그럼 너 지옥.
네. 네.
지옥이 그냥 장난으로 그냥 아, 불꽃이다 이게 아니야.
네.
뭔지 알아? 그 지옥에 들어가면 나올 수 없어. 근데 예수님을 믿잖아?
네.
그러면 그 지옥에서 천국으로 예수님을 내 마음에 근데 너 예수님 영접했어? 그건 안 한 거 같아. 생각해보니까.
네.
교회는 다녀.
네.
그럼 예수님을 모시기 전에 기도가 있어. 영접 기도라고 그러거든.
네.
혹시 영접 기도 간단하게 할까? 짧게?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면 바로 나중은 없어.
아, 네.
왜냐면 나중에는 난 지옥이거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지 않으면.
네.
그래서 지금 짧게 영접 기도하고 바꿔.
아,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 1분도 안 걸려. 그냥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겠다고 기도를 드리는 거야.
어떻게 그럼 내가 말할 테니까 한번 따라해봐, 알겠지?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저를 위해 죽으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합니다.
내 마음에 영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그럼 오늘 밤에 예수님께서 너 이제 지옥 안 가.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너 찾아가실 거야, 밤에.
네.
그러면 예수님 놀라지 말고 예수님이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대화하면 돼. 오늘 일상 얘기를 해도 좋고 속상했던 일 말해도 좋고.
네. 네.
알겠지?
네.
그래요, 화이팅!
안녕히 가세요.
예수님 믿고 갑시다.
가자, 가자!
우리 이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
여기로 가자, 선생님이 했어요.
공원으로 가자. 공원.
갑시다! 누나, 근데 네가 할 말은 아니다. 맞는 말. 맞는 말이긴 한데 세준아, 네가 할 말이 아닌 것 같아. 왠지.
아,
누구신데 여기서 이러면 안 되네. 이러시 안 돼. 어쩌라고요. 완전
오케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니들 왜 그러냐 오늘부터.
안녕하세요. 아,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저리 안 갈래. 이것들이 아까부터 왜 그래. 하지 말라니까.
왜 예수님 믿으면 천국에 갈 수가 있어요.
가라고 저리.
아니, 뭐 예수 믿지 않으면은 천국 지옥에 가요.
그만하라고. 뭐해 지금 그러고 뭐 하는 거요? 어? 뭐 이거 갖다 찍어달래 누가?
아니, 찍는 건 아니고요. 그러면 예수님, 저는 다른 게 아니라 예수님을 대화하고 싶었어요. 예수님을 안 믿으면 천국 지옥 가요.
저쪽으로 가자.
갑시다.
공원으로 가자.
가자. 할렐루야.
네.
가자.
도착! 빨리 오자.
건너, 건너, 건너.
내려갈까?
내 너희 기도해줘야 돼.
그래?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교회에서 나왔습니다. 할아버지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예수 믿으세요 혹시? 예수 영접하셨겠네요? 예수 영접하셨어요 혹시? 영접을 안 하셨구만. 할아버지. 예수 영접을 해야 지옥에서 천국으로 갈 수 있어요.
알았어.
그럼 혹시 영접기도 한번 같이 해보실래요?
아, <laughs> 됐어.
그냥 간단하게 따라 하시면 돼요.
아, 됐어.
예수 영접을 해야 지옥에 안 가고 천국에 갈 수가 있어요.
응, 알았어. 저 우리 집 사람 새벽이면은 거기 그 교회 가서 기도 드리는 분이 있어.
네네네. 네네. 아, 그렇구나.
응,
근데 그 사람은 그 분이고 할아버님께서 천국에 가셔야죠.
응. 아, 그래, 내가.
아유, 그래 제가 어떻게 가겠습니까? 영접기도.
아, 됐어, 됐어.
아유, 영접기도 그냥 조그만 거 따라하시면 돼요.
아, 해봐, 그래.
네, 예수님, 예수님, 내 안에 영접합니다.
예, 예수님, 내 안에 영접합니다.
내 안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내 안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이제 천국 백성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저씨 천국에서 봬요.
그래요.
안녕하세요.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네? 아, 보셨어요? 네? 아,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 이거 선물로 가져가세요. 네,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모시경 가면 유명한데.
아, 매운 떡볶이 되게 맛있는데.
쇠땀이 쇠땀하고 그려.
저기 떡볶이 진짜 맛있어요.
빨리 와.
저기서 먹어봤냐, 매운 떡볶이.
저기다.
원래는 저 떡볶이 진짜.
목적지 도착.
가자.
뛰어!
가자.
뛰어!
가자.
와,
내려서.
아까 들었다 하시면.
에이, 여기 가자. 낙엽. 넌 무겁냐? 어? 안 안 무겁어? 안 무거워?
방금 들었어. 아니.
아, 저기 있다. 저 사람, 저 방금 복수하는
아유, 가져가세요. 자, 우리 어머니가 죄가 있으시거든요. 우리 다 사람 죄인이라서. 근데 죄가 있으면 천국에 갈 수 없대요.
응? 어머니 천국 가고 싶어요? 지옥 가고 싶어요?
아이, 천국이고 지옥이 어디가 있어?
있어요. 갔다 온 사람도 얼마나 많은데요.
아이고, 아줌마 씨랑 있지.
믿으셔야 되지. 어?
나는 없어.
아, 벌써 어머니 봐요. 여기 공기 중에 산소가 있는데 보여요, 안 보여요? 이산화탄소 있는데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 나는.
안 보이잖아요. 믿는 거잖아요.
이게 산소, 다 이렇게 숨쉬가는 게 다 산소지 보여.
어? 그러니까 안 보이지만 믿는 것처럼 우리가 천국도 안 보이고 하나님도 안 보이지만 믿는 거거든요.
왜 근데 나를 따라와 그래요? 예?
믿으면 믿는 거.
왜 나를 따라와 그래?
왜냐? 우리 어머니 내가 사랑하니까.
아이고, 말하지 마, 이 소리.
하나님 우리 어머니 사랑해. 그래서 천국 가기 원하셔. 그래서 저한테 복음을 전하래. 그래서 우리는 어머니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으셔야 천국 가셔요.
근데 김민석도 잘하거든.
천국 가셔야지. 응? 어머니 나는 죄인입니다.
본인이나
아, 저는 천국 당연히 가죠.
가요.
나만 갈 수 없잖아. 그죠? 어머니 죄인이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예수 믿고 꼭 구원받고 천국 가셔야 되는데 저를 한번 따라하시면 돼요. 너무 어렵지 않아요.
아이고, 아이고, 나 얼른 빨리.
<laughs> 제가 같이 가면 좋지 뭐 혼자 가는 것보다.
아니, 왜 따라와서 자꾸 말을 시키냐고.
어? <laughs> 하나님 따라가라는데 뭐예요?
힘들게.
어?
<laughs> 여기 앉았다 가야겠네.
<laughs> 그래요, 저 얘기 좀.
아이고, 잘해. 아이고, 따라오지 마요, 얼른.
아유, 어머니 가요.
따라오지 마.
그러니까 정말 한번만 몇 마디 따라 해보세요. 따라 하면 내 갈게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아까 설법 많이 들었네.
아, 그래도 영접기도를 하셔야죠.
됐어. 아까 사다 놓은 거 있어.
그러면, 아유, 그게 아니라, 그러면 들어보세요.
그만해. 아니, 왜 앉아.
아, 네네네네. 아까 무슨 내용 그렇게.
교회 안 나가면 지옥 간다며.
교회 안 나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안 믿으면 돼요.
그러게.
네. 근데 교회 나가는 거랑, 네네네네.
그러면 내 얘기 들어봐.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간다고 그랬어.
네.
그거는 예수님을 욕되게 하는 소리야.
왜요? 왜냐하면
예수가 그렇게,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 안 했을 거야. 예수를 안 믿으면 지옥 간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아이, 그만해. 나 귀가 따갑게 들었어.
어쩌,
너 여기 지하에서 왔지?
네, 저기서 왔는데요.
그래, 거기 사람이 다 똑같은 말 하더라.
네. 아, 그래요? 무슨 얘기를 하던가요?
네가 하자고 하는 얘기 다 알아.
제가 하려는 얘기는 좀 다른 얘기인데.
아이, 그만해. 머리 아파. 난 원불교 나간다.
아, 원불교세요? 그, 저기, 뭐야.
그래, 지옥 간다 그러려고.
아, 저기, 근데 불교에 다녀도 예수님을 믿으셔야죠. 아, 불교 다니는 사람이 예수님 믿으,
그래서 나도 예수 옛날에
네, 예, 아, 옛날에 좀 믿으셨어요? 왕전에.
조카가 목사야.
아, 네? 누가요?
우리 조카가 목사야.
아, 근데 그 사람은 그 사람이고, 중요한 거는 할머니시잖아요.
아, 됐어. 그만하자.
아, 그냥 그게 아니라, 아니, 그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했길래 그렇게 귀가 그렇게 따가우실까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면 이제 무슨 얘기 하셨어요?
아까 만났던 너야?
네?
아까 거기서 만났던 애가 너야?
여기서요? 저 잘 모르겠는데.
아까 거기서 학생 만났어.
학생이 뭐라고 얘기하던가요?
예수 안
쏘리.
예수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다.
어. 음.
예수를 욕되게 하는 거다.
그게요.
그렇잖아.
왜요? 봐봐요.
그만하자.
그게 아니라요. 혹시 할머니
너희들이 교육을 잘못 받고 나서 말을 해서 예수 욕되게 해.
근데 왜요? 그게 왜요? 이건 예수 욕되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할머니를 너무 우리가 사랑을 해서 할머니 지옥 가면 안 되잖아요. 할머니 지옥이 어떤 데로 알고 계세요? 아니, 어떤 데로 알고 계세요?
넌 어떤 데냐?
지옥?
천국은 어떤 데냐?
천국이요? 슬픔도 없고 불행도 없고 희망이 가득 차고 노래가 흘러나오고 천사들과 같이 할 수 있고.
그만하자.
그게 아니에요.
말로는 뭐든지 할 수 있는 거야.
말로가 아니라 천국에 갔다 온 사람도 있다니까요.
너가
그래요. 천국에 갔다 올 수 있다니까요. 근데 갔다 온 적 없으시잖아요.
그 교회 나가는 사람 똑같구나. 우리 교회는 천국에 갔다 온 사람이 있다고.
네. 근데 불교에는 천국 갔다 온 사람 없잖아요.
천국에 예수 본 사람 있어?
네. 저 예수 봤어요.
그래, 너 가지 말고.
그러니까 제 말씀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할머니.
아이, 시끄러. 그만해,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아유, 시끄러.
아우, 좀만 들어보세요.
그만해.
아우, 아우, 그래.
아유, 나 귀가 따갑게 들어서 공원에 올라가면은 아침은 수북하게 나가지고 귀가 따갑게 들어.
네, 여기. 아우, 그래요? 왜지? 아, 그때 조회 때 말씀하시는 거구나.
저애 때는 애들이 안 그러는데 거기 운동 나오는 아줌마가 있어.
네네네네. 운동 나오는 아줌마가 계속 그렇게 하세요? 아, 그렇구나. 근데 할머니, 아이, 그 들어보세요.
그만해. 나 운동해야 돼.
그냥,
너하고 앉아서 운동 못해.
아우, 그러면 저도 운동 같이 해요. 그러면 그게 중요한 게 그게 아니라 다른 게 중요한 게 다른 사람이 중요한 거는 어차피 내 인생은 자기가 사는 거잖아요.
놓고.
이거는 맞죠?
그래, 내 인생 내가 사는 거니까 너 간섭하지 말고 그만해.
그쵸? 어. 근데 착한 척 저는 죄인이에요. 왜냐하면 저는 거짓말도 쳤고요.
다 죄인이야.
그쵸? 다 죄인이죠. 그 할머니는 죄인이죠. 근데 죄인인데 예수님을 안 영접을 하면 지옥에 가요. 근데 예수님을 영접하면
그만해. 그만해.
천국에 갈 수 있다니까요? 아니 이게 그냥 생각을 하지 마시고 잘 생각을 해보세요.
영식아 차.
이게 과연 어떤 게 어차피 지옥 가는 거, 그냥 천국 가는 거, 예수님을 영접하면 아니에요. 그쵸? 맞죠? 맞죠? 그러면 네. 여기 차. 네.
언제부터 그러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이게 중요한 거죠.
아유, 머리 아파. 그만해.
<laughs> 그러면
너 이것도 제일 있는 거야.
이게요? 왜요? 전 잘 모르겠는데.
시끄럽다는 게 왜 착해? 한두 번 들었어?
아, 그냥 한두 번 들었는데.
그만해, 그만해.
그러니까 예수님을 영접을 하면,
할머니 이기는 것도 죄야. 그만 녀석다.
아니 그게 아니라, 아, 할머니 들어보세요. 그냥 손자 재롱이라고.
그만해. 재롱 나 그런 재롱 싫어.
재롱이랑 그냥 생각해 보세요.
아, 얘 진짜 정말 하네.
아니 왜냐면 나만 천국 같이 가면 천국 가, 같이 천국 가면 좋잖아요.
그만해.
안 그래요? 저 할머니가 좋아가지고 그냥 저 같이 천국 갔으면 좋겠다고 그냥 말씀드리는 건데, 할머니가 저한테 저한테 갔다고 저한테 그만하라고 하시면 제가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그만해.
그래서요, 결론이 뭐냐면, 결론.
끈질기다. 그만해. 계속 해.
근데 천국 죄인은 지옥에 가요.
너도 지옥에 가게 생겼다.
그러면 예수님을 영접을 하고 예수님.